안녕하십니까. 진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다른 친구네, 예, 빌리아바라는 아, 프라비스를 갈 건데요. 아, 여기서 찌프리를두번 타서 터미널 가서 본고차를 타고 가야 돼요. 버티보자. 아, 조금 마음이 급해지고 있어요. 빨리 갔다 빨리 와야 되잖아. 너무 좀 멀대요. 오토바이 있으면 그냥 편하게 가는데. 좀 고생스러워도 오는 시간에 구해받지 않으니까. 어, 이꽉 차는 거좀 봐요. 이 좁은 거 이거. 아, 사이가 몇 분짜리, 몇 분짜리 그냥 리봉가요. 어. 그냥 리봉 사이가 몇분 챙기려, 밖에 완장들리 있어. 완장들죠 왜요? 이거. 삽이랑 바르카타고. 메론 다고 들이쳤이도? 왜요? 삼. 그스거 시게 라 바르카타고. 오케이 시게 끝야 땡큐. 이걸 타야겠어요 이거. 이거 타고 가서. 어, 리붕아운가 거기서 내려가지고 어, 70회 서면 바로 간대요. 어, 빌리, 빌리아바 안되겠어, 뭐, 먹고. 먹고 타야돼 태국에 젖어가지고 있을 때는 아무 생각 없는데 막상 여기 사마리 오면, 딱끌러만에 오면 아, 진짜 너무 좋아요. 막 살고 싶어. 아, 이거 다 진짜 말려주셔야 돼요. 한국 가야 돼, 일하러. 갈라만식아갈만 이상이 들려 가서 먹을라 했는데 안되겠어 배고파서 두세시간 걸릴것 같은데요? 대충 어우 짜 너무 짜 아, 터미널이 아니구나. 저기 써있네. 빌리아바. 썰! 아돈 사카빌라? 어우, 이거 미치겠네. 멀미 쏠려요, 지금. 저 원래 멀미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부러 핸드폰 안 쳐다보고 막 그러는데. 빌리아바. 아또 빌리아바? 니토스마카이 어, 니토 아, 영낙가술라 디바 눈사하랍? 지금 뭘 마셔야 될지 모르겠어요. 속 느글거리는 거, 이거. 일단 음료수? 바빌레 파움친초 오브라 아 코브라 펫나 오케이 오브라 로얄 알로얄 로얄 로얄 파랑 나스수가고 에 바왈 나카 팅기 사 셀폰 사 박사카이 낭 아노반 나랑 나스수가 디바임 가냐나 이야오오 바달라스 넨 둠다 안낭 15 m i n 아15 m i n 여기서 또 30kg래요. 크다 크다 써요. 아휴... 이리 와봐 아님 정겹게 생겼네 빌리아바 여기를 바로 그렇게 당일치기로 오는 거리가 아닌데 모르니까 어딜 가나 호기심이 있네 내일 많이 순둥이 나고 연가이비간거 아랑 오라스 라스트 트립, 은탕 리봉아우. 리봉아 아. 스콰트로아스콰트로아 아. 알리봉아 아가빨라? 어어, 알리돈 쓰고 나기 타이 여기가 터미널 저희가 바다. 아. 알스콰트로 용 라스트 트립 나. 어. 아. 야. 아우 좋아. <laughs> 아 너무 좋다. 와 진짜 멋있다 그건 그렇고 어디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어, <laughs> 어디냐고 물어보니까 바다에 있대요 바다 배 타고 나오나봐요 <laughs> 커피 마시니까 멀미가 좀가라졌어요 커피가 저한테 약인가봐 이거 봐요 <laughs> 와배 타고 나오는와 멀리서 나 보다 아이 클났다 이거 그럼 다시 갔다 올때또뭘거 뭐 아니야 시간 많이 걸리고 민폐만 끼치는 거 아니야 이거 좋다 이렇게 좋은데를 어떻게 금방 가야 돼아나 미치겠다 사람들이 딱눈 마주치면 막 피해요 생피한가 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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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롱다이너스 <laughs> Pwede ako sumakay. Mabigat naman ako, di ba? Mga ilang, ilang oras biyay dito. Sa lang. Doon? Doon sa kapilaw? Ah! <laughs> <laughs> Akala ko malapit lang dito. Malayo pala. Hindi, malayo. Oo, oh, di ba? Yung isang araw, hindi pwede yung balik-balik ka -balik eh. Oo. Uy, dahil kinong sa sope, nungkukana po na. Wala Oh, Dito na lang ako 200? na lang. Oh, to okay. Meron na Koreano dito. Nakita mo na? Oh, hindi nakita. Siguro nakita niyo yung mga Koreano dito. <laughs> hindi pa. <laughs> Sana ako sumakay no sa likod. Nang bahala. Oh, first time ko lang ako sumakay. <laughs> okay. 오오드디어 말안 넣었어? 어이 넣었어? 나안넣어 이슬람 오 진짜 대박이다 기분이 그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와, 미치겠다 근데. 아니, 이 친구가 지금 한안 지가 한두 년? 9년? 한두년 시년 됐어요 근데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도 자기네 시골 놀러오라고 막 그랬었어요 자기 여동생 소개해준다고. <laughs> 제가 여자를 다안사기니까또 이제 안지 오래되고 그래가지고, 저를 좋게 보니까 막 그랬었어. 네, 결국 지금 이렇게 오게 되네요. 근데 배멀진안 하네요. 저희가 아, 멀구나. 너무 좋아. 진짜 여기는 또한번 오고 싶다. 네, 엄청 뜨겁습니다, 지금. 죽을 것 같아. ganito. Oo, oh. oh, di diba? ba? galing doon, di ba? nga sabi nila sa akin eh. Gumaabon na hanggang doon. Hindi. Uh -huh. Kunin natin yung pasalubong. Baga, namimiss ka to. Ano? Ano yan? Ah! <laughs> <laughs> mm. Okay. mm. Wow, 좋다, 너무 좋아. 조그만 개들이 막 왔다 갔다. 아, 이거 쓰레기 진짜 심각하다. 물이 여기까지 차기 때문에 바다가 쓰레기를 가지고 와서 다시 간대요. 그때 저기 엘라도 그러더라고. 아, 야, 이거 완전히, 이거 봐요. 오천마을. 섬. 진짜 좋다. 와. 안녕하세요. 네. <laughs> 니도 와? 간다. 네. 이으로 올랐나? 인데. 네, 어. <웃음> 어. <웃음> 와, 진짜 좋다. 너무나 좋아. 여기서 자도 될것 같아. 그냥 돗자리 나 깔고 잠되지 뭐. 아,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와, 너무 좋아. 와, 진짜 내가 꿈꾸던 곳에 왔는데? 대나무로 이렇게 다 이거 우사대 해놓고. 그래, 하, 이런 거야. 너무 좋아. 우리 어릴 때 딱지치기 하고 막 그럴 때 그런 생각도 좀 나고, 막 공감하시겠죠. 아, 나 아직 멀었나봐요. 이런, 이게 뭔가 계획을, 플랜을 제대로 못짜잖아 지금. 이렇게 좋은 데 와가지고 또 금방 가야 되고. 그것도 여기 또 나중에 온다 쳐도 어떻게 와? 막 쉽게. 이야 이런 데막 저녁에도 있어 보고 싶고. 아침에도 있어 오고 싶고 이런 걸다 못한다는 게 아쉬워요 대충 제가 그랬어요 고추하고 간장맛 있으면 밥 먹, 먹는다고 밥, 밥 먹자고 밥 먹고 빨리 가야 돼 아, 왜냐면 숙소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아휴 좋네 좋아 여기 찍는다고 막 웃어요 재밌나봐 <laughs> 또 웃어 하라 오 ل ا p 메 아베라. 약간 s m a 라 l ولا 고항가이 오케이 이라가 아. 가나? 이 괜찮아. 뭐 다이어트 해 난 빌려 랑 아톰. 알랜. 난 소요. 어어. 소진 뭐 이제 내놨어. 음, 나 네, 오케이롱. 우와, 맛있어. 아니, 나는 왜 이렇게 맛있지 이런게? 필리핀 그 직접 산에서 따온 고추도 좀 먹고. 아 시간. 빨리 먹고 가야겠다. 다음에 또 오더라도 지금 4시거든요4시5 시에. 마지막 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이게 뭔데 이렇게 맛있어 생선 따라따라가 알렌 응 진짜 맛있다 응? <웃음> 맛있어 맞아. 어 <맛있어. 웃음> 저는 막 투덜거리는 성격이기 때문에 이런 거막 거짓말 안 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링샷아까 와아 진짜 꿀맛 어 나가가 보 Maganda dito. Itambayan, no? Oo. ko mo, bali. Dapat, no. Dinala mo na lang daw yung gamit mo. Ah, sabi niya. <laughs> Sayang talaga yung oras. Pag ano, alas 7 umaga, pwede na, di ba? Hanggang, mga pagtating dito, siguro, 10. Oh. 10 a.m. dito. Diba? Tapos, alas 4, uuwi na. Tama na. Ah. 빠굿빠굿 나만 비아해 <laughs> 지금 가면 꽉 막혔구나 가자 어휴 와우 바닥에 막 조그만 어 개도 많고 소라도 있고 막 장난 아니다 좋다 이거 불가사리인가? 이따가 네. 갓네음와 그때보다 파도가 훨씬 많이 치는데, 와 재밌어요 무섭기도 하지만, 오아오 바오바오 파도 타는 게 이런 맛인가 보다. 와 재밌다. 그래도 잘했어, 잘어 어, 게 어, see 다 next time. 어, <laughs> 아, 아까 저 왔때가 도와줬어요. 전화해가지고 직접 기사님한테 전화해가지고 도와줘서 안 그랬으면 저못못 갈뻔했어요. 진짜. 네, 리공화우 거기 지금 내렸는데 이거 날조물러 가는 거 봐요. 와, 지금 거기 빌리아바에서 여기 나오는 게 엘란에 갔다 오는 그런 거리랑 똑같은 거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가 이 카메라가 자꾸 꺼져요. 뜨거워가지고. 이것 때문에 영상 많이 망했어요. 그래갖고 좀 지금 약간 속상해요. <laughs> 매끄럽지 못해요, 영상이. 그래도 아직 가는 게 많다고 하니까 다행이에요. 아, 제가 이번 3월 여행에서 정말 뼈저리게 느낍니다. 보통 이렇게 시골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있잖아요, 정착해서. 뭐, 필리핀 가족을 잃었거나. 이게 살아가는 소소한 그런 일상을 보여주는 그런 거는 좀 이렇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 교통 인프라가 열악하잖아요 여길 돌아다니면서 여행한다는 건 이게 쉬운 게 아니라는 게 오늘 느꼈어요 뭐 1000페서, 2000페서, 3000페서 돈도 아니야 모든 게 비싸고 여행의 질도 떨어지고 컨텐츠의 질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 뭔가 마음대로 잘 되질 않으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재밌게 봐주셨으면 정말 다행인데 너무 영상의 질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좀 속상해요 솔직히 저는 나름 아침 일찍부터 고생했는데, 아, 이게 뭔가 안 돼요, 이게. 어떻게 4시, 5시에 차가 끊겨요. 물론 뭐 손님이 많이 없으니까 이해는 하는데, 이런 게 너무 아쉬워. 오토바이나 막 이런 게 있으면 너무나 콘텐츠도 잘 나올 것 같고, 저도 재밌고. 아, 그냥 넋두리입니다넋두리 이제 저는 자면서 버스 타고 또 2시간을 갑니다. 딱 걸러반으로. 날이 저물었어요. 안 와요, 차가. 불안합니다, 너무. 여기서 만약에 막차 놓쳤다고 치면 진짜 답 없어요. 몇천 패서 준다고 어떻게 가자고 해야, 해도 갈려나 모르겠네. 왜냐면 왕복으로 와야 되니까. 아, 진짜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와, 저거 타고 왔거든요? 올 때는? 뱀? 완전히 큰일 났다 싶었는데 저게 딱 오더라고요. 저거 딱. 하고 또 좋은데 내려주네요. 10분이 안 타도 되게끔 해버린 거예요. 딱 12시간 전에 제가 수술에서 나왔네요.